안녕하세요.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 연합치과입니다. 치아가 몇 개씩 아예 타고날 때부터 없던 사람들이 있어요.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있는 것처럼 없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치아 개수가 더 많은 사람도 있고요. 정상보다 적은 사람도 있습니다. 한두 개씩 없는 경우는 한 백 명마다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다발적으로 없는 일곱, 여덟 개 정도가 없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어렵습니다. 치아들도 많이 변형되어 있고 틀어져 있고 벌어져 있고 하는 문제들을 교정적으로 해결하면서 임플란트를 해야 되고, 그동안 밥 먹을 수 있도록 이, 삼 년 동안 배려해야 되고, 그러면서 모양이 이쁘게 끝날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케이스였는데요. 일곱 개가 없는 이십 대 아가씨가 왔어요. 밥도 먹게 해줘야겠고 이쁘게도 해줘야겠는데 할 게 너무 많아요. 어렵죠. 그거를 잘 풀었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치아가 몇 개 없다 보니까 일곱 개가 없는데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고요. 아랫니가 이만큼 올라와서 깊게 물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이게 붙어 있어야 될 상황이 얘네들이 밀고 올라와 가지고 앞으로 얘를 치아 이동을 시켜야 될 상황을 억제하고 있죠. 그러면 이 환자 어떻게 치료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깊게 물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깊게 물려서 치아 이동을 좌우로 이동을 억제하기 때문에 앞에 앞니 쪽에 레진 블록이라는 걸 만들어서 치아를 벌렸어요. 밥 먹기가 불편합니다. 그쪽으로만 씹힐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벌린 상태에서 치아를 원하는 위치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는 교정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이 된 부위는 임플란트를 먼저 심어요. 지금처럼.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삼, 사 개월 뒤가 되면 저작할 수 있는 면적이 되기 때문에 밥 먹기 유리해지겠죠. 또한 내가 치아를 이동할 때 임플란트를 지지점을 이용해서 밀거나 당기게 되면 좀 더 원활하게 치아 이동을 제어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림처럼 임시치아를 만들어서 그걸로 저작도 도와주고, 그렇게 하면서 또 반대편에 또 공간이 생기면 또 임플란트를 또 심고, 그러면서 이쪽 치아를 또 이동하거나 당기거나 하면서 그림처럼 그 다음에는 최종적으로 임플란트를 다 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덟 개의 임플란트를 심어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사진 몇 장으로 훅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 같지만 아, 이 년 동안 밥 먹기도 힘들고 교정도 치료받으러 가야 되고 임플란트도 해야 되고 하는 어려움이 있었죠. 성격이 밝아서 잘 도와주셨고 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잘 치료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선천적인 결손치가 많았던 환자의 교정과 임플란트와 교합을 아우르는 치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오래가는 임플란트 역시 박재국 연합치과. 감사합니다.